자, 4-4-2예요. 처음 가는 첫 번째, 두 번째 경기랑 그대로 반복이에요. 어차피 지금 체력들이 다 힘들어서 간격이
내 이름이야?
나 아까 넘어졌을 때 페널티킥 아니야?
조금씩 좁혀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, 왼쪽에 치성이 형, 네, 왼쪽에 부탁드릴게요.
나 씨발 여기 탔다고 개새끼가 발로 찼다고 여기를.
시리 가운데, 그다음 용섭이 형 가운데. 네, 용섭이 형이 앞으로 좀 더 나가셔도 돼요. 시리가 뒤에 받죠, 하나씩.
큰일 났네. <laughs> 씨, 여기서 무슨 일이야.
네가 뒤에 있으니까 용섭이 형
아, 내가 아프다고.
수비 없다. 한 명 빠졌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게.
아, 나 진짜 한번 당한 기억이 있는데, 용섭아.
형 어차피 윙 플레이어잖아. 왼쪽으로 가면은 네가 봐줘야 돼.
내가 한다 그랬어.
계속 sweeper야. 용섭이 형이 좀 더 앞에 나가 있으니까 같은 라인 아니지.
쉽게 가자.
그러니까 네가 라인을 봐줘야 돼.
쉽게 가자. 아,
그러니까 저기는 킥도 되고 지금 움직임이랑 모든 게 다 되니까 우리가 배운다는 자세로 그냥 편하게 플레이하세요.
평균
안 다쳐야 돼요.
배운다는 자세로.
그렇지.
그리고 경기 재밌게 하세요. 웃으면서. 아, 힘들어도 운동하러 나왔으니까 즐기면서 하십시오. 즐기면서.
힘이 안 나.
소명이 형,
밖에서 본다고 자꾸 그런 소리 하는 싶었는데.
어?
영관이 형 왼쪽.
형 안 해? 형 안 해?
어, 나 형 안 싸우지.
네, 다 모이세요.
아, 나 계속했어. 아, 나 발가락도 아프고 죽겠어, 지금. 아,
아, 프로 해야 되는데. 아, 골을 왜 이렇게 많이 먹어, 형?
어?
아, 형 아니구나.
아, 나 아니, 왜 그래.
용호 나와. 윤성이.
아씨, 열심히 나올게.
윤성이 형 가운데. 철수 형 우측.
감 떨어져서 그래, 감 떨어져서.
아니, 나 형이 이번에 형인 줄 알았어.
감 떨어져서 그래. 아, 너무.
아, 네.
진짜 허수아비 된 느낌이었어. 아, 아까 한 두 골은 제가 잡았어요. 아니, 제가
똑바로 하고.
자, 모이세요, 모이세요. 자, 모이세요, 모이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씨.
우리가
내가 왜, 아, 나.
철수가 referee 볼 수 있겠냐? Referee 볼 수 있겠냐?
못 뛰겠는데?
아, 그래?
없어? 아.
Referee 볼 수 있으시겠어요?
아, referee를 볼 줄 몰라가지고. Referee 잘 못 봐.
아, 진짜 걷지를 못해서 아, 이거 속상하네. 오늘 힘들겠어요. 아, 예. 오늘 힘들겠어요. 한번 봐줘요.
아, 여기 서서 봐요, 그냥.
나 편파 들어가. 지금 내가 지금 올라와가지고 아까 다친
편파 해도 돼요.
여기 서서 봐요, 그냥. 뭐, 좀 안 하면.
해줘요.
편파 나온다니까.
아, 진짜.
나 진짜.
9시다.
몇 시까지야?
몇 분 뛰는 거야? 25분 뛰는 거야?
하면서 골키퍼
가야 돼. 네, 네. 저 너무 허접이 많아요.
야, 진짜 뭐 하는 대로 하더라.
허사?
어?
허사? 죄송합니다.
골키퍼가 무조건 잡으려고 해야 돼. 가운데 한 명 하면 안 돼. 잡고 다시 내려놓고 패스하든 뭘 해야지. 굴러오는 거고 바로 패스하고 바로 그렇게 안 돼.
그럼 잡으려고.
내가 무조건 일단 잡아야 돼. 잡으려고 해야 돼. 잡아놓고 바로 편하게 놓고 편하게 패스.
근데 이 사람들이 슛을 무서워 가서 절대 안 쳐. 무서워지니까 너무 넓어서 못 막아요.
발 아파?
아, 형 괜찮아요? 그래도? 우측발 안 좋은 것 같은데. 아팠어요?
그냥
아, 그거 진짜 아픈데. 동열아, 10골, 20골 먹혀도 돼.
예, 네.
배워야지.
그래, 괜찮아.
어, 괜찮아. 기죽지 말고 그냥 배워.
그래, 괜찮아.
그리고 네가 기죽을 것 같으면 앞에서 얘기를 해. 들어와, 들어와 이렇게 얘기하고, 그러면 네가 집중이 돼.
괜찮아. 뭐 골 좀 먹으면 어때?
제 멘탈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어, 그러니까 한 골, 두 골 먹혔다고.
이거 선수도 아니고 뭐 타이틀 걸린 것도 아닌데 뭐 그래.
야, 네 골 먹었을 때, 아, 뭐라 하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.
어.
어, 그러니까 야, 골 먹힐 수 있어.
그래, 못해도 돼.
야, 그만큼 더
1대1 상황이 너무 무서워요.
아유, 괜찮아.
터지면 되는 거야.
무서워하지 마. 이거 잡아먹는 것도 아니고 왜 그러냐.
야, 공만 안 무서워하면 돼.
아니, 한 번에 그렇게 안 되지, 안 되기야.
그러니까.
어때?
여기 뭐 놀러 나왔지 뭐 우리가 무슨 선수냐?
즐기면서 해. 괜찮아. 점점 이러면서 배우는 거야. 어, 좋다. 이번에 수비 안 된다.
아, 하는데? 뭐야?
이번에 끝나고 좀
머리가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
왜 그러는 거야? 일어나서 하면 안 돼?
머리가 없는 줄 알았어.
들어가야지, 들어가야지.
저 코스로 주면 근데 흥림이가 잡아도 솔직히 마땅히 저희가 없어. 반대발에다가.
없어.
어. 그래서 저기 가운데 윤석이었나? 걔한테 주고 마무리를 했어요.
아, 그냥 오른발 왼발 다 써.
안
오른발 왼발 다 써. 잡아, 잡아, 네가 잡아, 접어. 그렇지, 그렇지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좋았어, 좋았어. 자, 천천히 빼, 빼. 자, 가운데까지만. 힘들다, 그죠? 아,
저 친구 28번은 누구야? 28번이 우리 수비. 여기 수비, 우리 수비, 우리 수비.
아, 이실이.
어? 누구 직장 동료야, 걔가?
네, 천석이랑 지현이. Nice, nice, nice! 아, 좋다. 아, 용섭이 형 소정이 있으니까 너무 든든한데. <laughs>
사이드, 사이드!
지성이
나이스!
스타일이 수비수 스타일이 아니야. 잘 보니까.
원래 원하시는 포지션도 왼쪽 윙이었어요. 네.
근데
근데 지금 오늘 왼쪽에 세울 사람이 없어서.
수비가 아니야, 지금. 수비 스타일이 아니야. 시간이 너무 힘들어서.
나이스 용우, 좋아.
오늘 화요일이지?
응?
정훈이 왜 안 나타났니?
네, 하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뒤에 있잖아.
잡아놓고, 잡아놓고!
오프사이드 라인 보고, 라인 보고 안 돼. 좋아, 좋아. 많이 뛰는 거 좋아.
그래서, 아,
왜 다쳤어?
동현아, 여기도.
다쳤나봐. 아.
동현아 감기 걸려. 옷 입어 너라도. 여기 있는 거 아무거나 걸쳐 입어 동현아. 어. 여기 파카 있네. 이런 거 입어. 괜찮아. 오.
이거 다치면 안 되는데.
야, 패스 좋았다 이번에. 나이스.
저게 저런 킵이 이렇게 위협적이게 하려고 일부러 저러는 거야.
그쵸.
그러니까는 공격수들이 저런 애
겁 주려고.
그래, 어.
만나면 무영이 같은 애들은 떠서 밟아버려. 그냥. 그래서 저런 식으로 오면.
아, 위에서요?
그러니까 그런 공격수랑 만나면 진짜 꼭 킵이 물르든지 제가 물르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,
<laughs> 아, 그냥 떠서
기싸움 하는 건가요? 기싸움?
기싸움 그런 식으로 막 나가버리니까 이게 좀 소극적인 사람은 저런
밟아버려요 그냥? 넘어지는 척하면서?
그렇지.
벌고 봤으니까 안 간다고.
어.
나 같은 경우도 다칠까봐 안 가는 스타일이거든. 저렇게 오면.
그렇지, 그렇지.
그쵸 그쵸. 또 나이가 많으시니까.
여기 내가 밟을 수도 있지만 재수 없으면은 그 사람도 저런 애들은 깔 수도 있다고. 그럼 내가 다치면 손해이기 때문에
나이스 나이스! 오, 뭐야.
저런 거는 솔직히 한 번씩은 해줘야 돼.
나이스 백! 좋아!
그렇지.
자꾸 저런 건 다치는 걸로 그렇지.
어.
안 다치니까 그렇지. 공격적으로 저렇게 하면
근데 킵 잘 보시는 것 같아요. 저.
엄청 늘어난 것 같아요.
저렇게 하기는 해야 돼 사실 나올 때는.
맞죠?
그렇지, 그렇지.
노련하죠 진짜.
근데 사실 저렇게까지는 할 필요는 없는 거. 이런 부분.
오, 괜찮아.
저기 임자 만나면 다치는 거야.
이렇게 계속
인정한다는 거지, 진짜.
그러니까 그것도
못 쳐갖고.
그러니까 여기는 뭐 쉬어가는 곳이 없어. 다
그러면 진짜 일주일에 두세 번씩 매일 거의 막 2, 3년 해야 되는 생각이죠.
아, 그냥 훨씬 오래 되지. 가운데.
넘기면 안 돼!
어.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야, 비 안 죽었지?
괜찮아, 뭐 어때?
지금 기죽은 게 아니고요. 다시 나가가지고 다 막아버렸어요.
그래.
그래, 그래, 그렇게 생각을 해. 그렇게.
야, 골키퍼 장갑이랑 골키퍼 복장까지 샀는데 <laughs> 제대로 연습해야지 왜?
아, 진짜?
어? 개인 돈으로 골키퍼 장갑 10만 원을 지르더라고요.
아, 진짜로?
갑자기.
어, 진짜?
너 왜 그러냐?
와, 진짜로?
<laughs> 열심히 하고 싶다고.
아니 그때 배곧 일산 갔을 때 막 너무 칭찬받아가지고 그게 좀 오류가 생긴 것 같아요 지금.
어. 아, 진짜? 아,
이제 베이스부터 해야 되는데 나는 뭐 슈퍼 세이브 이런 생각하고 오늘 쳐져야 공 깨지네.
아니야, 아니야.
덕구형, 그 일산에 우리 갔을 때 그 걔네 그 잘 차는 애들 있잖아요.
괜찮아.
어.
걔네 저번 주 어디서 경기했어요? 주말에?
주말에?
예.
왜? 몰라?
일요일 날 내, 저 어디지? 아씨, 내가 그 어디 내려갔다가 온 거 같은데? 까만 아디다스 입고 차던데?
토요일 날? 일요일 날?
아니, 일요일 날.
일요일 날은 안 하는데?
일요일 날 오후인 거 같은데? 그 한참 봤는데 차는 게 딱 걔네 팀 같은데?
일요일 날은 일요일 날은 안 해 거의.
아, nice!
어우, 하나 하네, 그래도.
Nice, nice, nice! 지성이 형.
그거 입고는 안 하는데 해도 저기랑
아, 좋아. 지성이 형 나이스!
그 따로 유니폼 입고 할 거 아니야, 형.
아, 수비 용석이 형!
일요일 날 나가는 애들은 일요일 날 하지. 일요일 날 잘 안 해.
나이스, 나이스!
애들은 다 평일 날 하지.
수비 리드 좋아요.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목사님 나이스. 크로스, 나이스. 자, 프리도 화이팅!
화이팅!
어,
아, 아.
나가는데 몇 깨졌네.
왜요, 왜요, 왜요?
다행히 뒤로 떨어졌다, 그래도.
아, 폰이요?
어.
어, 아까워. <laughs>
처음으로 뒤로 떨어졌잖아. 그거. 거의
아, 용우 많이 뛴다.
뭐, 지금 나왔어.
아, 걱정이야. 지금 용우 개인 헬스까지 하고 있어요. 네, 체력이 안 올라가고 지가 일산 가갖고 B를 받은 거야.
와,
너무 열이 받았대. 그 다음날 헬스 끊어갖고 지금 매일 헬스 가고 있어.
어, 아주 열심인데?
저희 팀원들이 걱정이에요.
어우, 그러게.
광릉 파트장도 지금 혼자 행주산성 가갖고 지금 공을 맨날 갖고 다니거든요. 저 차에.
아,
그러니까 공이 총 7개 있어요. 광릉 파트장 거까지.
어,
그러니까 그걸로 슈팅 연습하고.
대단하네.
그러니까 와.
제가 축구 못 신고 있는 게 너무 미안할 정도로 아, 축구할 그것만 기다리니까 너무 뿌듯한 거예요.
어,
제가 같이 저게 옥에 같이 했잖아요.
어,
그냥 오고 이제 그 뒤로는 알아서 이제 운동하게끔.
아, 그래?
처음은 반강제였는데 너무 워낙에 다들 열심히 하니까
음,
나이스!
아, 나이스 좋아! 너무 고마운 거예요. 아, 다리 지가 안 나왔어. 그러니까 앞에서 저렇게 뛰어주니까.
같이 가야 돼, 갈 때는.
그러니까 아, 이때는 좀 올라가야 되는데 미들도.
아, 한 명이라도 안 가면 바보 되는 거야.
예. 그러니까.
그렇지. 혼자
Up!
아이고, 오프사이드.
Nice 좋아. 아, 용섭이 형 좋아. 어? 와우, 넘어왔다.
있는데,
어?
어떤 거 중에서?
형,
어, 몰라,
동현아 조심해.
날찜 정도 있으면 날찜
동현아 멧돼지 나온다. 동현아 가운데 있어, 가운데. 나이스.
안으로, 안으로!
좋아. 혼자 해. 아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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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잘했어 잘했어. 백 해줘야지, back. Up. 와, 뭐야, 진짜 열심히 뛰네. Back back back. 올려.
아우.
발가락 마지막 뛸 것 같더니 발가락이 웅크웅크거리지.
네, 편한 거 신고 계세요.
아, 쉬는, 아, 지금 걷고 있는데, 아우, 씨, 웅크웅크거려.
소명이 형 공만, 공만. 다시 백. 그렇지, 나이스.
축구 말고, 씨, 이제 딴 거로 해야 되나, 이제.
응? 왜?
왜요? 그럼 계속 오셔야죠.
재능이 있지 않을까, 뭔가 다른 세계에. 또 다른.
그 저기 뭐야?
족구? <laughs>
아니야, 족구 말고 이 큰 공 말고 있잖아.
아, 나 족구는 좀.
예.
뭐 탁구나 배드민턴 이런 거.
아.
저 뭐야, 남자들만 있는 거 말고 있잖아.
여자들 있는 거.
좀 여성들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.
나이스,
아, 어. 아이고.
아, 나이스, 나이스. 좋아.
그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뭐, 이성교제?
<laughs>
그런 건 또 우리 동열이가 또 전문이지 또.
수상 스포츠 해야지.
아, 진짜? 동현아 잘 한수 배워야겠네, 그럼.
아, 기한이 형하고 인성이 형하고 세 명이서 술을 몇 시까지 먹었다고?
즉석 만남 이런 거? 즉석 만남?
<laughs> 기한이 형하고 인성이 형하고.
아, 기현이 온댄데 오늘 안 오네?
그러게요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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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다리만 안 굴러가요, 거기까지.
아, 몸이 많이 좋아졌네.
이게 물티슈도 있나? 이게? 팀 물티슈 있었지? 어디 우리 가방 뭐 없냐? 팀 가방.
이거예요.
아, 이거?
예.
본거 같기도 하고. 아무것도 없네.
아무것도 없어요?
아무것도 없네, 어떻게?
뭐요?
<laughs>
물티슈, 물티슈.
이제부터 용 혼자 다 하지. 아, 나이스 컷! 좋아, 시라 뒤에 간다! 명관이 형!
만원 이렇게 갑자기 욕심 <laughs> 내보는데.
에이.
Nice, nice, nice. 좋아, 좋아, 좋아! 격려해줘, 격려!
그만 그냥 따라만, 따라만, 따라만.
째준다.
아, 다 안 따라가.
나이스! 나이스! 목사님! 지원다! 고! 김평이 형! 가운데 윤석이 형! 다 우리 편이다, 다 우리 편! 나이스! 아, 늦어!
아이고, 나이스.
아, nice, nice, nice. 좋아, 좋아!
몇 명 나온 거 오늘?
한 열댓 명 나왔어 오늘?
16명.
16명?
네. 진짜 빡센 거예요, 이거.
그렇지 뭐.
16명, 6경기, 6경기죠.
빡세지 아니.
자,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조금만 더. 사이드! 나이스, 좋아. 나이스.
어어어어.
잡아드려, 잡아드려. 나이스 킥! 뒤에, 뒤에. 나이스, 그래, 그거. Nice, nice, nice. 시도 좋아.
아, 좋다 좋다.
나이스, 나이스, 컷. 자, 한 타임 빨리.
뭐라도 거기 쳐보고 있어.
아우! 오! 이야. 지성이 형 두 골이죠? 이번 경기에 와. 지성이 형 수비수예요. <laughs> 이거 윙백이에요, 윙백.
아, 몸 올라왔나 본데.
가, 얼른 가.
몸에 너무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.
고생했다, 고생했다. 빨리 가, 쉬어라, 너.
그래.
야, 누가 봐도 니 지금 환자야. <laughs> 빨리 쉬어.
아니, 어디 아파 근데?
교통사고 나가지고.
아, 그래?
예.
촬영하셨어요?
입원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, 그럼?
아, 치료는 받아보고 나왔는데 아, 뭐 아직 안 풀리네.
어.
얼마 전에 사고 나가지고.
아.
뒤에서 다치신 거예요?
뒤에서 쾅 들어갈게요.
트럭이.
들어가, 얼른 들어가.
많이 안 다친 거지?
예. 들어가, 들어가.
형
들어가세요.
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하고 찾아와.
요즘 뭐.
여기 화장실 열려 있지 여기? 아까 누가 갔다 왔다 했지?
저기 다 싸서 나와.
아니 나 술.
이겼지 오늘.
네.
2대0인가?
2대0 2대0.
와. 아, 멋있었습니다. 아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어쨌든 감독 보통 안기고 막 그러던데 이렇게. 예.
조절할 수가 없어.
아니 안 껴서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아,
물 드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
못 뛰는 게 당연하지.
아, 아까 같이 엎질러가지고.
너무 많이 떴다.
고맙습니다.
이렇게 딱인데 왜? 와, 미들이 너무 듬직한데.
고맙습니다. 아, 두골 나이스.
심판이 제일 잘 본 것 같아요. 심판이.
햄도 아, 형님.
네. 야, 오늘 야, 멋있었어.
아, 감사해요.
멋있었어.
<laughs> 야, 고생했다.
12명
아, 이번 경기 좋았습니다. 잡았습니다, 드디어. 2대 0으로.
아니 MVP가 치성이야 MVP. 수비도 잘했어.
자, 이게 마지막 경기거든요.
아, 이거 골 갖고 가야지. 아,
자, 힘드신 분 말씀해 주세요.
너무 줬어? 아니 뭐 네.
자, 한 명만 받을게요.
이번에 거 이번에
동료를 봐야지.
<laughs> 없습니다.
했잖아.
무조건 뛰셔야 돼요.
골키퍼 너 혼자.
네.
너 한 다음에 골키퍼.
아까 포지션 그대로 될 수 있으면 갈게요.
이 delay가 이래야 돼 이게.
저 나오면 저희를 신나가지고 또 하는 거 아니에요? 신나가지고 쑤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. 똑같아.
아, 근데
야, 센터백.
아, 용섭이 형
땀 많이 흘리시네요.
아니, 골키퍼.
대박인데요.